이번 이야기는 웃대 Bilver9님 공포소설 야간 운행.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내가 버스 운전기사로 일했을 때 일이다. 갓 신입 버스 기사였던 나는 의욕이 불타 있었다. 내가 배정된 곳은 시골 지역으로 승객이 많은 곳은 아니었다. 하지만 그 당시 내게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다. 소수의 승객이라도 안전운행을 하자, 운행시간을 엄수하자는 열정으로 가득한 신입이었다. 그렇게 하나씩 적응해가며 한 달이 지났을 무렵 여느 때와 다름없이 마지막 타임을 운행하고 있었다. 겨우 한 달이 지났을 뿐이지만 승객이 적은 코스여서 그런지 긴장이 많이 풀린 상태였다. 특히나 마지막 시간은 탑승 인원이 한 명 내지 두 명이 되는 둥 마는 둥 했고 빈 버스를 운행하는 일도 종종 있었다. 그때도 그랬다. 승객이 없는 빈 버스를 운전하며 어두운 길을 달리고 있었다. 그러다 한 남자 승객이 탑승을 했다. 그 승객은 내 또래로 보였다. 그 많은 자리를 놔두고 내 뒷좌석에 앉았다. 핸드폰을 하다 심심했는지 내게 말 걸기 시작했다. 어? 못 보던 얼굴이네요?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? 평소라면 야간 운전에 집중하느라 짧게 대답했을 것이다. 그러나 마침 지루했었고 졸음까지 쏟아지는 상황. 게다가 이 지역에서는 보기 드문 또래였기에 그 질문이 반갑기까지 했다.
에, 일 시작한 지 이제 한 달쯤 됐습니다.
상대도 오랜만에 만난 또래가 반가운지 꽤 수다스러웠다. 이 지역에 왜 오게 되었는지, 어떤 일을 하는지, 이 지역 역사가 어떤지, 그 남자는 이 지역에 오래 살았는지 역사나 지리를 상세하게 알고 있었다. 어찌나 말이 재밌던지 라디오까지 꺼버리고 그 이야기에 푹 빠져들었다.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. 다음 정류장을 앞에 두고 신호대기를 하고 있었다. 저, 혹시 저, 저 사람도 태울 거예요? 내 뒤에 남자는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다. 멀리서 정류장을 바라보니 특이한 옷을 입은 사람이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다.
예, 승객이라면 당연히 태워야죠.
조금 전까지 남자와 농담을 했었기에 이번에도 농담인 줄 알았다. 아, 생각해봐요. 이 시간에 저곳에서 버스를 기다리는 게 말이 돼요? 그가 말한 저곳은 공동묘지로 쓰이는 공원 입구 쪽이었다. 대낮에도 찾아가는 사람이 드문 곳이다. 막차 시간까지 머물고 있었다는 게 평범하지 않았다. 아무리 봐도 이상하잖아요. 남자의 목소리에서 두려움이 느껴졌다. 난 서 있는 사람을 자세히 보았다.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은 스님이었다.
아, 보니까 스님 같은데 별일 있겠어요?
이 근처에는 절이 없어요. 그 대답에 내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. 남자는 계속해서 나를 설득했다. 신호가 바뀌고 버스는 정류장에 다다랐다. 찰나의 순간 남자의 말처럼 그냥 지나갈까도 생각했었다. 그러나 이번 버스를 놓치면 저 스님은 외진 곳에서 곤란할 것이고 설마 남자가 둘이나 있는데 무슨 일이 생길까 싶었다. 문이 열리고 스님이 올라탔다. 스님은 요금을 낸 뒤 내게 합장을 하고는 버스 중간 자리에 앉았다. 내 뒷자리의 남자는 스님을 경계하며 입을 꼭 다물었다. 그렇게 버스는 다시 출발했다. 갑자기 스님이 염불을 외우기 시작했다.
항마진언 아이금강 삼등방편 신승금강 반월풍류
그 소리가 버스 안에 울려 퍼졌다. 듣도 보도 못한 일이라 당황했다.
단상구방 남자광명 소용인경 소적지신
스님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
그러나 스님은 멈출 생각이 없었다.
칠산상공중지 하소목제
오히려 그 소리가 점점 커졌다. 남자의 말대로 태우지 말고 갔어야 했다.
결성신자 계례법계 청하소서 가지.
기분이 찜찜했지만 곧 종점에 도달함으로 운전에 집중하기로 했다. 약 십 분 정도를 더 달리자 마침내 종점에 도착했다. 손님들이 내리는 것을 보기 위해 백미러를 확인했다. 그런데 내 바로 뒷자리에 앉았던 남자가 보이지 않았다. 오히려 내리려던 스님과 눈이 마주쳤다. 큰일이 생기기 전에 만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.
스님은 합장을 한 뒤 버스에서 내렸고 나는 그 모습을 멍하니 바라보았다.